여기 오프했죠? 여기 오프했죠? 저도 오프했습니다.
형 혹시 그 학교 다니실 때 매 같은 거 많이 마셨어요? 저 궁금해서 좀. 혜림아, 우리 이제 전에 이제 못한 거 다 한번 해보자. 사랑해.
난 제가 생각했던 썸네일은 보디빌더들의 은밀한 대화 해가지고 뭐 이제 뭐 나는 이제 선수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둘이 선수니까.
너가 선수 지금 뭐야?
내가 뭔 선수야, 시합도 못 뛰는데.
선수가 아니고 이사지. 추이사.
아, 이상한 소리 했어 또.
센터를 인수를 해버렸거든요. 지분을 넣어서.
지분만 투자. 아야, 지분만 투자했어, 지분만.
형님 축하드립니다, 형님.
그 사코치님이 운영하던 옥수전 바른핏을 저희 대표님이 인수하면서 저도 이제 지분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저녁이랑 뭐 오후에는 상주를 하는 걸로.
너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치. 아니 어쨌든 간에 우리가 소득적인 부분도 점점 나아지고 여러 가지 상황들도 좀 점점 나아지고 하는 거 보면은 잘 흘러가고 있다라고 봅니다.
진짜 진짜 잘 된.
저는.
근데 요새 DM 오는 거 보면 보디빌더 하고 싶은데 혹은 선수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얘기 많이 하는데 이거 뭐 돈 얘기를 안 꺼낼 수가 없어.
진짜 많이 와.
<laughs> 진짜로.
맞아. 왜냐면은 현실적으로 일반 그냥 회사원들이 쓰는 것보다는 플러스 알파로 다른 게 또 나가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뭐 영양제, 식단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는 돈을 뗄래야 뗄 수 없지, 보디빌딩 할 때.
근데 또 신기한 거는 1등을 한다고 유명해지는 건 아니에요. 또 뭐 재상이 같은 경우에도 나바 옛날에 작년 시합 뛰었을 때도 물론 1등을 못하고 2등 했지만 엄청 각광받은 것처럼 본인들의 자기 객관화가 좀 잘 돼야 되나 되지 않나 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 열심히 모든 걸 걸어서 해서 잘 되면 좋지. 잘 되면 좋은데 그렇게 되는 건 손에 꼽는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해서 프로 선수들이라고 해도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저도 실제로 모르는 사람이 되게 많고. 근데 오히려 저는 프로가 아닌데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시는 분도 되게 많은 것처럼 뭔가 그런 팬층들이 먼저 형성이 되는 게 중요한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몸이 전부가 아니니까. 몸 좋은 사람 너무 많아.
맞아.
너무 <laughs> 많아 진짜로.
또치의 근황.
갑자기 뭐 이런저런 얘기 했는데 저는 그런 이런저런 얘기를 영상에 담고 싶었고, 근데 어쨌든 또치와 재상을 데리고 온 이유가 진짜 보디빌더니까 앞으로 뭐 근황이 어떤지 어떻게 할 생각인지 궁금합니다.
저를 이렇게 보디빌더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laughs>
뭐예요 도대체?
제가
그럼 뭐야? 네 얼굴이 뭐야?
보디빌더지.
너 뭐라 해야 돼 너는?
나 지금 지망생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죄송합니다.
아, 자 그런 것도
저는 근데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피곤하네요, 피곤해.
항상 이제 형님들 뵐 때마다 더 잘하겠다 이런 생각.
아니 네 근황을 얘기하라고.
그래, 근황을 얘기하라고.
근황이 이제 사실 제가 이제 시합을 준비를 하다가 이제 4월달 끝나고 나서 나바코리아 끝나고 나서 이제 준비하다가 사실 이게 마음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이런 압박감 같은 것도 그렇고 좀 더 잘하겠다 이런 것도 너무 큰데 항상 한 해마다 상반기 나가고 하반기 나가고 상반기 나가고 하반기 나갔다가 그러다 보니 제가 이제 올해 5월달에 제 와이프랑 결혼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 기나긴 시즌을 쭉 이어나가려고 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약간 울컥하는 부분도 있고 와이프가 그걸 보고 느꼈었나 봐요. 그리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막 울더라고요. 거기서 너무 미안한 마음이 너무 컸었죠. 자기 입장에서 잘 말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이런 말 듣고 나서, 아, 내가 이 사람에게 내가 좋다고 한 이유로 피해를 주고 있구나. 그렇게 해서 이제 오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프하고 다음날부터 너무 세상이 맑은 거예요.
<laughs>
아침에 눈을 떠도 그때 시합 준비할 때는 제가 뭐 상쾌하다, 개운하다 이런 느낌을 못 받았었는데 심리적으로 약간 안정된 상태에서 이제 숙면을 하고 수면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제가 또 <laughs> 얘기하는 또 최재상의 근황은 제가 몬스터짐을 나갈라 그랬다가 <laughs> 뭐 저도 사실 2년 동안 작년 12월부터 prep을 해서 이제 텍사스까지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쉼없이 달려와서 11월 몬스터짐까지 나가려고 했는데 뭔가 텍사스의 여운이 안 가셨는지 미국으로만 자꾸 가고 싶고 국내 시합을 그렇다 그래서 뭐 이제 뭐 저기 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냥 내가 뭔가 흥미가 좀 안 느껴지고 해가지고 몸을 좀 더 키워서 미국에서 성적을 좀 더 내고자 저도 요번 시합은 근육량을 올리는 기간으로 잡고 또 저도 시합을 미뤘습니다. 근데 건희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약간은 내가 이 시합이 손에 잡혀야 돼요. 온통 이 시합만 생각을 하고 달려도 성적이 1등이든 2등이든 그것도 간당간당 한 시합인 건데 뭔가 내가 어영부영 시합을 준비해가지고 그냥 살만 빼서 나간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보디빌더로서 프로로서도 안 맞는 그런 마인드셋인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 번에 또 화끈하게 내년을 준비하자라고 그냥 기약을 했고, 어쨌든 간에 이게 누가 떠밀어서 하는 시합이 아니다 보니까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좋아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승부욕이 강한 사람이다 보니까 해내야 되는데 이게 마음이 안 잡히면 아예 될 것도 안 돼버리니까.
그치.
그래서 저도 이제 근황을 얘기하면 <laughs> 여기 오프했죠? 여기 오프했죠?
진실의 방으로.
저도 오프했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이 유튜브 찍기 한 몇 일 전에 많이 아팠어요. 근데 뭐 A형 독감에 코로나에 <laughs> 다래끼에 요로결석에 <laughs> 대상포진. 그래서 이거 뭐 김 묻었다 얘기하는데 사람들이 <laughs> 대상포진 딱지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그런 경험하면서 느꼈던 게 건이랑 재상이 말처럼 마음에 솔직히 잡히지 않았고, 그리고 저는 솔직히 저는 선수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이 운동을 너무 좋아하고 몸도 계속 만들 건데 선수로서는 내가 조금 뭐 재능적인 부분이나 내가 뭔가 실력적인 부분이나 내가 그 실력이라는 게 사실 버티는 것도 실력인 거잖아. 참을 수 있고 뭔가 시합 나가기 전까지 계속 뭔가 참는 것도 되게 실력인데 그런 게 부족하구나 느꼈고, 이번에는 뭐 아픈 거 핑계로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이런 근황들을 좀 얘기하려고 찍게 됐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뭐 몬스터짐 돈 다 냈고 일본 돈 다 냈는데 일본 여행 가게 생겼고 <laughs> 환불 안 된다 하더라고.
환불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의담이 같은 경우에 물론 운동을 똑같이 좋아해.
아, 근데
똑같이 좋아하지만 약간은 좀 더 코치나 이런 뭐 운영적인 부분에 좀 더 이제 중점을 둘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 뭔가 건강상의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오프를 하진 않았어. 그냥 마음이 좀 안 잡혀서 그렇게 한 건데, 그 마음이 안 잡힌 거는 우리가 단순히 쉬다가 이 시합을 준비하는 게 마음이 안 잡혔으면 선수로서 마인드셋이 부족한 거지. 근데 2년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시합 prep을 하고 시합 뛰고 시합 prep하고 시합 뛰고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는 아, 내가 조금 더 행복하게 오래 즐기고 하려고 하면은 어쨌든 이거 뭐 한두 번 뛰고 말 거 아니니까 좀 더 미래를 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거니까 뭐 이상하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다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이게 off가 저희 입장에서는 진짜 엄청 핑계 같고 <clears throat> 막 그것도 스트레스긴 해요. 아, 이거 내가 내 자신을 포기한 건가? 내가 이렇게 의지 박약한가? 아, 난 이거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남들한테는 그냥 시합을 안 뛰는 정도인데 저희한테는 시합을 off한다는 이 단어 자체만으로도 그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근데 몬스터짐 뭐 건희도 그렇고 파나타 부스엔 갈 거니까 우리 또 깔게요. 뭐 <laughs> 그 정도 깔 수 있으면 몸은 만들 수 있으니까.
어, 저도 가는 거예요? 저는 아직 뭐
너도 가야지 뭐. 얘도 오겠지 뭐.
나도 가는 거야?
저는 뭐 연락을 안 받았는데.
뭐 다 일정 없으면 그냥 오는 거예요. 파나타, 몬스터짐 시합은 안 뛰어도 파나타 부스에 가서 이제 저희 뭐 운동하는 모습도 보고 팬사인 같이 <laughs>
뭔 소리지? 저는 지금 거의 그 근육과 근육의 경계선이 지금 없어지고 있어가지고
또 시작됐다. 또 시작.
근데 보디빌딩을 함으로써 또 좋은 부분은 또 뭐가 있을까?
저는 보디빌딩 하면서 이제 사소한 것들
보디빌딩을 함으로써
아, 맞다. 이거 진짜 맞다.
너무 제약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밥 먹는 모습을 보면은 아, 굉장히 부럽다?
아, 맞아.
행복해 보인다 이런 게 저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맞아. 그 소중함이 있지.
요런 이 소중함 때문에 하지 않나.
당연한 것이 소중해진다,
맞아요.
맞아, 맞아.
특별해진다.
그건 진짜 맞아.
그런 것들이.
우리가 또 보디빌딩 하면서 관심을 받게 되잖아.
맞아, 맞아.
관심이라는 것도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 그냥 우리가 좋아서 하는 거, 우리의 생계 그런 거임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가져주고 팬이에요 하고 항상 어디서 만나면 응원해주고 사진 찍자고 해주고 하는 거, 그런 거 너무 감사한 부분.
아, 맞아. 그거 너무 감사하더라고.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 그러면 이제 재상이는 내년에 텍사스 프로 나가고, 건희 너는 내년 근황이.
이건 진짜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너 내년에
진짜 결국에는
너 내년에 뭐 나가냐고.
뭐 나가냐고.
<laughs>
저 내년에는 아직은 나가고 싶은 마음은 없고 이제 내년에 하반기 정도 좀 오래 쉬었다가 좀 한 차원 다른 몸으로 이제 나갈 예정입니다.
하반기.
또 이제 거기에 따라 또 자신도 있기도 하고.
그래. 맞아.
예.
확신 있게 서니까.
그러니까 저희 셋 다 성장으로만 아니에요. <laughs> 성장에 관련된, 발전에 관련된 거는 진짜 자신 있어요. 진짜로. 근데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즐기지 못해서 이제 이렇게 그만두게 된 거고, 전 솔직히 시합 생각이 진짜 저도 아예 없어요. 선수가 하고 싶지 않은 생각이 더 크고 지금 그러니까 엄청 좋은 제안들도 많이 아니
돈을 잘 버니까 선수 안 해도 돼요. 돈 잘 벌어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프로가 되면 진짜 좋은 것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 프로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저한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 여자친구, 제 가족들, 그리고 이 친구들이랑 뭐 같이 밥 한 끼 먹는 거, 운동하고 그냥 시시콜콜 웃는 거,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저한테 소중해서 그 소중한 것부터 먼저 지키고, 내년에 뭐 저는 한국에서 시합을 뛰고 싶지 않아요. 만약에 뛰게 된다면 그 분위기 느끼면서 돈이 얼마나 들던 간에 프로 qualifier가 미국에 있으면 미국에서 또 뛰어보고 싶고, 그냥 안 되든 안 되든 그냥 그런 계획은 있는데 일단 시합의 생각은 저도 딱히 뭐 네, 당분간 없다.
당분간은 없다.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하고 싶을 때 하면 돼.
진짜 이런 말이 계속하면 좀 그렇지만 돈이 없으면 안 돼.
아, 맞습니다.
<laughs> 맞아.
그러니까 그 환경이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안 돼.
예, 예. 아, 이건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보조제도 있고 헬스장 등록하는 돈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겠지만 진짜 그런 여유가 없으면, 왜냐면 우리가 그 시합 준비를 하는 동안은 수입이 어느 정도 좀 끊기긴 하잖아. 수업을 좀 줄이기도 하고 휴식도 좀 가져가야 되고 시합 뛰는 거에 돈이 얼마야 솔직히.
우리를 보고 운동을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운동을 진행하는 친구들에 있어서는 어린애들이 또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어린애들이 뭔가 그런 안정적인 고정적인 수입원을 만들어 놓고 보디빌딩 하긴 쉽진 않을 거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는 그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기본적으로 대형 매출 센터 이런 데서도 좀 일해보고 hustle hustle 하는 거를 버티긴 해야 돼.
맞아, 맞아.
어쩔 수는 없어. 버티긴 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다 겪어야 하는 것 같아요.
다 겪어야 하는 부분이라 뭐 갑자기 우리가 갑자기 뿅 하고 이렇게 막 뭐 sponsorship 생기고 막 센터 막 지분 넣고 막 집이 잘 살아가지고 다 해주면 좋지.
응.
근데 그렇지 않고서는 기본적으로 보통 밟아야 되는 수순이 있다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거는 몇 년 정도는 감안을 하고 보디빌더를 꿈꿨으면 좋겠는 부분.
맞아, 맞아. 진짜 맞아. 진짜 맞아.
저도 처음에 딱 트레이너 일을 하면서 한 2년 때까지, 2년 하고 3년 때까지 헬스장 두 군데들 일하면서 새벽 6시 출근해서 퇴근이 11시, 12시 이때였어요. 그러면서 천천히 지금까지 올라왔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게 뭐든지 다 사람은 다 겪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진짜 이거는 진짜 팁인데, 진짜 본인의 지식이든 운동의 지식이든 누구한테 배우려고 하거나 쌓아놔야 돼요, 무조건. 이게 돈만 번다고 되는 것도 아닐 뿐더러 배움이 없으면 제가 보기엔 절대 지름길로 갈 수 없다 보니까 돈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어느 정도 모아서 진짜 본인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 사람이나 본인 닮고 싶은 사람한테 가는 게 일단 지름길 같아. 나바 1등 한다고 본인 인생 1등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나바 1등 한다고 돈을 1,000만 원 이상 더 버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본인 그냥 줄 하나 들어간 거야. 그럴 바에 자격증 따는 게 낫지.
보디빌더를 꿈꾸는 친구들한테 내가 시합을 준비하잖아. 시합 준비하는 건 좋아. 시합 준비 응당해야 돼. 보디빌더가 되고 싶다면. 근데 그 시합을 준비함으로써 그 과정 중에 너를 어떻게 어필할 건지, 아니면은 그 시합이 1등이든 2등이든 3등이든 그 성적을 가지고 너를 어떻게 풀어낼 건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나라는 그런 캐릭터를 어떻게 조금 더 알릴 거고 그렇게 할 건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함.
아, 그치.
그냥 시합만 맹목적으로 뛰어서 다 죽여버려 1등.
아.
물론 그 마인드셋 기본이야. 근데 그거 해가지고 1등하고 뿅 메달 뿅 뭐 어떡할 건데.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내가 뭘 어떻게 풀어나갈 건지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근데 그걸 못하는 게 얘야.
그거 맞아요. 제가 좀 잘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얘가. 제가 알고 있는 보디빌더 중에 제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진짜 많은 지식을 갖고 있고 훈련에 임하는 자세, PT도 맨날 받으러 다니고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표현을 안 해요. 왜냐면 아직도 난 부족하다고 느끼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족하다 느끼는 마인드는 좋아. 근데 제가 이 유튜브에서 그 건희를 또 데리고 오고 보여주고 싶은 이유는 진짜 똑똑하고 진짜 엄청 대단한 친구인데 표현을 못하는 게 너무 아쉬워요. 근데 생각보다 유명하신 코치분들, 유명하신 선수분들 만나보면 별거 아닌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거 뭐 유튜브 잘릴 필요 없이 얘기할, 진짜 소신발언하면 지식 진짜 좆도 없는 새끼도 많고요. 저한테 그럼 해부학 지식 따져보세요. <laughs> 진짜 몸도 별로 안 좋은데 포장 잘 되는 사람은 너무 많고,
학부 수준도 안 돼.
인스타로 이거 어플 해가지고 어깨 늘린 사람도 진짜 많고. 근데 그런 친구들이 잘 된다는 거기, 잘 되기보다는 진짜 제 주변 사람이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진짜 똑똑한 사람들이, 진짜 괜찮은 사람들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재상이가 말한 것처럼 그걸 생각을 잘해야 돼요. 근데 건희가 그걸 못해. 냉정하게. 난 그게 잘 됐으면 좋겠어, 진짜로. 너무 좋아.
제가 이제 오죽했으면 이 장모님하고 제 와이프랑 같이 집에 있었는데 제가 워낙 말이 없으니까
될 것 같아.
<laughs>
그냥 소파에 이러고 앉아 있었거든요. 저희 장모님께서 제 와이프에게 하시는 말씀이 건희 재미없어서 어떻게 살려고 그러냐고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참 힘들더라고요.
야, 근데 장모님이 얘기하실 정도면 너 말 다 한 거 아니야?
네, 장모님이 좀 심하다고 이제 말씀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도 좀 제가 재미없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보디빌딩에 대해서 뭐 우리 근황에 대해서 중구난방으로 얘기해가지고 이렇게 뭐 뭔 얘기를 하자는 거야. 그래서 뭐 보디빌딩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가슴이 뛰면 하세요. 이게 하고 싶어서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니까는 항상 레슨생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는 누구나 가능성 있다고 봐.
맞아.
진짜 누구나 가능성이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왜 우리가 이만큼 근육이 커지고 뭐 이렇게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사랑해주고 할 줄이나 알았겠어? 나는 내가 프로 딸 거라고도 생각 못했어. 그럴 생각도 안 했어.
근데
에이, 지랄, 지랄.
아 진짜.
딸 거라 형님, 딸 거라 생각하고, 딸 거라 형님,
에이, 그때 딸 것 같다고. 그렇게. 야, 이거,
아이
딸 거라 생각.
에이.
씨, 아니 그 대학생 초반에 막 운동할 때
<laughs>
그 일본에서 말고요.
일본에서는 당연히 딸 생각으로 해야지.
일본에서는 우리 둘은 못 딸 것 같았고 지들만 딸가지고.
<laughs> 아이, body check 봐달라 그랬더니
일단 재상이 형님이 이제 확실하게 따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이제 변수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 프로 진짜 못 따면 어떡하죠? 대형 사고인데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맞아. 얘 프로카드 그거 준비할 때 호텔에서 이제 body check를 했어요. 근데 이제 저랑 이제 건희가 왔으니까 몸 좀 한번 보면 어떠냐. 그렇게 힘들어하는데 옷을 다 벗더라고 갑자기. 우리 보고 싶지도 않았는데. 근데 포징을 잡는데 일단 난 아닌 거야 내 기준에. 그래서 건희를 이렇게 봤어. 근데 건희가 이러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어때? 라고 하는 순간 건희 거짓말 못 치거든요. 아, 좋습니다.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나도 좋아 좋아 이러고 빨리 급하게 나와서 엘리베이터를 탔어.
<laughs> 존나 티나게.
같은 호텔에 묵었거든요. 그러니까 야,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laughs> 이랬는데 다행히 그랑프리 했지. 야, 뭐 피트니스라고 하는 판에 양아치도 많다 그러고
이 바닥 버겁죠.
뒤통수도 많이 친다고 하는데 진짜 운 좋게 좋은 사람 만나면, 그리고 근데 좋은 사람이 되려면 본인 좋은 사람이 되긴 해야겠죠. 열심히 하기도 해야 되고. 근데 진짜 그러는 순간 진짜 모든 인생이 다 바뀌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이 친구들 만날 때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면 무조건 자정을 넘겨. 말 존나 많아 여기 다. 지금 유튜브니까 말 적게 하는 거지.
솔직히 얘기하다가 집에 가고 싶은 적 몇 번 있음.
나도.
아, 저도요.
너무 피곤해서.
저는 재상이 형 담배 피다가 형님 왜 안 가나 싶어가지고.
<laughs>
보디빌더가 될 수 있는 팁은 뭐야, 그럼?
형 혹시 그 학교 다니실 때 매 같은 거 많이 마셨어요? 저 궁금해서 좀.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많이, 많이
많이 마셨어요.
난 많이 맞았어. 난 많이 맞았어.
맞았지, 많이 맞았지.
잘 참으셨죠?
나 뭐 그리고 일단은 뭐 맞긴 많이 맞았으니까 좀.
좀 다른 사람들보다. 그쵸? 잘 참죠.
<laughs>
근데 형님도 잘 참으셨죠?
나는 맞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막 바지 껴입고 막 그랬는데. 그냥 맞았지.
저는 굉장히 잘 참았거든요. 이런 것도 좀 참는 것도 어떻게 보면 보디빌딩 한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무슨
아닌가?
그게 팁이야?
그러니까 쳐 맞아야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건
일단
된다.
아니고.
맞아보시고,
아니 그런 사람들이 약간 좀 적합하다.
아,
잘하는 것 같다. 그런 것 같아요.
맞아보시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뭔 소리 하는 건지.
한번 그거 버틸 수 있으면 하시고 아니면 아,
잘 버티나 그걸 판단을 한 후에, 그리고 그거 우리는 보통 비슷한 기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기 싫어하는 거.
아,
맞아요.
근데 지기 싫어하고 약간 좀 남들을 좀 많이 부러워하지. 나는 사실 많이 부러워하는 편이야. 나는 많이 부러워해.
어,
계속 부러워하고 끝없이 부러워해.
어, 어,
그리고 그 사람처럼 되려고 해. 내가 부러운 사람처럼.
어.
저도 근데 이건 있는 것 같아요.
난 계속 부러워해. 약간 그런 마인드셋과 매를 잘 맞는 고통의 역치가 높은 사람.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것도 있어요. 제 와이프가 예를 들어서 간간히 술을 먹자고 하잖아요.
<laughs> 이 익스텐션 얘기하는.
저 술 안 먹어요. 소주 한 세 잔 먹고 끝내버립니다. 그러면 와이프가 너는 친구들이나 지인들, 친한 형들 만날 때, 아, 재상 형이나 의담 형 만날 때 술을 그렇게 많이 먹어놓고는 왜 자기랑은 안 마셔주냐.
아니, 서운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면은 그냥
아, 그건 서운하다. 야, 서운하다 그건. 와이프 나와서, 와이프 나와서.
와이프는 사랑하는 사람이잖아.
그건 아니고, 죄송합니다. 그거 말고.
야, 영상 편지 하나 갈겨.
아마 가겨줘.
이름 말해도 되죠?
아니, 그럼 왜요?
이름 뭐,
너 와이프인데 왜?
혜림아, 우리 이제 전에 이제 못한 거 다 한번 해보자. 사랑해.
<laughs> 이거 뭐 이 영상 보시고 저희 근황도 얘기했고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보디빌더가 되고 싶다는 분들의 DM들도 되게 많이 오고 어떻게 생각할지에 대한 부분들도 이렇게 했을 텐데, 항상 유튜브 보면 다 부정적이잖아, 보디빌더 관련돼서. 우리도 물론 부정적인 얘기 하긴 했는데 그래도 진짜 긍정적인 게 너무 많고, 그걸 통해서 행복함이 1이었다면 10까지 올라갔을 정도로 되게 많은 걸 배웠으니까 뭐 알아서 생각하세요, 본인이. 근데 저희는 그렇다.
우린 보디빌딩을 사랑해요.
네.
저도 너무 사랑합니다.
저희는 그렇다.
보디빌딩 하면서 정말 행복한 일들이 많아요. 시작하고자 하는 사람들, 그런 친구들이 우리의 사실 멋있는 모습, 돈 잘 버는 거 막 이런 것만 보고 화려한 것만 보고 생각을 한다고. 근데 우리는 24시간 센터 집, 센터 집, 센터 집, 그런 계속 몇 년, 수년간의 시간이 쌓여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된 거고, 이제야 우리도 조금씩, 아주 조금씩 좀 즐길 수 있고 남 챙길 수 있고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지, 그 전까지는 솔직히 다 hustle hustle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는 이런 기간들이 인내할 수 있으면 보디빌딩을 진행을 하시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보디빌딩은 취미로 하면서 다른 거를 또 열심히 노력을 하는 게 방법이 아닐까.
근데 그것도 멋진 거야. 보디빌딩가 취미인 사람들은 나 멋지다 생각해.
맞아. 맞아, 맞아.
자기 일 하는 거 하고 운동도 되게 열심히 하고.
그게 더 쉽지 않아.
맞아, 맞아. 진짜로 맞아. 전 닭가슴살 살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는 형들이 돈 모아서 닭가슴살 사줘서 먹고 생닭.
야, 진짜.
진짜 그런 적이 진짜 많아요. 진짜로.
저도 계란값.
대학생 때?
대학생 때 영상 보시는 분들 또치랑 재상이랑 저랑 진짜 리얼로다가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세요. 뭐야, 마무리야 그럼 이거?
끝난 거야?
끝난 거예요?
뭐 어떻게 해야, 마무리 어떻게 해야 돼?
뭐 보디빌더 삼형제의 그런 무궁무진한 미래와 그런 발전하는 모습을 <laughs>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예, 저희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세요. 추스타인GYM.
저도 유튜브 채널인데요.
아, 맞아.
근데 이거 아직 근데 영상, 이거
유튜브 채널
채널 이름이 뭐였지?
나중에 하겠습니다.
이름
나중에 하겠습니다.
일단 말해놔, 이름을.
일단 말해놔.
제가 사실 조심스럽게 하나 시작하긴 했는데 이게 영상 자체가 제가 이제 하다 보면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이제 제가 늘 발전하는 이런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채널명.
채널 이름이 뭐야? 이름 기억하거든?
예, 오늘 운동 뭐 할 거니? 예, 이제 그 채널, 예,
<laughs> 이건희니까
오늘
오늘
운동 뭐 할
운동 뭐 할 거니?
뭐 할 거니?
건이.
예, 그렇게 이제 하나 하고 있는데 건희입니다.
건희야, 건희야.
예, 건희, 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예, 조심스럽게 시작했습니다.
건희. 건희. 네. <laughs>
제가 좋은 발전하면서 좋은 모습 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늘 운동 뭐 할 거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그리고 그 수업은 제가 MK 피트니스 하고 있어요. 그 수업 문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건희 선수 수업 문의 요즘 많아요.
예, 제가 예
수업 문의 한번 해보세요.
진짜.
열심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근데 보증할게요. 보증. 진짜 보증할게요. 사람 보증하면 안 되는데 확신하고 보증합니다. 진짜 실력은.
진심을 다해 티칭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야, 너 지금 <laughs> 못 팔러 온 거야.
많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나 요즘 비니까 늘더라고. 너도 좀 빌자.
뭘 빌어 또.
아니, 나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